가을이 되다 보니까 자꾸만 피부도 건조하고 이것저것 피부 신경 쓸 게 더 많아지고 계시죠? 하루에 한 포로 간편하게 챙겨보실 수 있도록 오늘 저희가 스킨 밸런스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패키지 한번 볼까요? 패키지 너무 예쁘죠? 저는 비타민 중에서 이렇게 예쁜 패키지 처음 봤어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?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요. 내가 비타민 따로 챙겨 먹어야 되고 히알루론산 따로 챙겨 먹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전혀 없어요. 저도 지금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. 한 포 요렇게 간편하죠. 이렇게 열게 되면은 총 네 개가 있어요. 약이 지금 코엔자임 큐텐, 그리고 비타민 C, 히알루론산, 어, 그리고 비타민, 비타민 A, C, D까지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입 안에 바로 그냥 물도 제가 많이 먹지도 않았거든요. 물 제가 요만큼 먹고 한 입에 그냥 끝날 정도로 쉽게 드셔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